오늘은 중국 전역을 뒤흔든 부패 사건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그녀는 한때 구이저우 정계의 눈부신 스타로 불리며 최고 미녀 여주장이라는 별칭까지 얻었던 인물입니다. 불과 8년 사이 무려 6번이나 초고속 승진을 거듭하며 평범한 간부에서 첸난주 주장 자리까지 올랐습니다. 겉으로는 승승장구하는 듯 보였지만 권력의 이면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사생활과 부패에 늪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녀는 뇌물로만 약 6천만 위안을 챙겼고 끝없는 욕망에 휘둘려 50명이 넘는 젊은 남성을 주변에 두었습니다. 부하 직원, 상인, 심지어 연인까지 얽히고 설킨 부패와 사욕의 제국. 그녀의 이름은 구이저우 여주장 중양입니다. 1972년 중양은 장시성 지안의 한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첫 번째 기록에는 그녀가 가난한 농촌 출신이라고 하고 또 다른 기록에서는 국영 공장에서 일하던 부모 밑에서 자랐다고 전합니다. 공통점은 분명합니다. 풍족하지 않았고 엄격한 집안에서 자라났다는 것입니다. 부모는 늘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언제나 깨끗하고 정직하게 살아야 한다. 매년 설날이면 식탁에 청채백두탕을 올리며 이렇게 다짐시켰습니다. 중양의 삶도 이 국처럼 투명하고 깨끗해야 한다. 이 가르침은 어린 중양의 기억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훗날 그녀의 발걸음은 정반대의 길로 향하고 맙니다. 중양은 타고난 천재형 학생은 아니었습니다. 항상 반에서 중상위권 정도였지만 누구보다 끈기가 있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마다 끈질긴 근성과 집중력을 발휘했고 결국 대학 입시에 성공했습니다. 그녀는 합격선보다 10여 점을 더 받아 신안민족대학교 역사학과에 합격했습니다. 이때가 그녀가 고향을 떠나 처음으로 타 지역의 땅을 밟은 순간이었습니다. 대학 4년 내내 그녀는 겉으로는 조용했지만 속으로는 큰 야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동아리 활동에는 거의 나가지 않고 도서관에서 책을 파고들며 전공뿐 아니라 경제학, 경영학까지 독학했습니다. 보직교수가 서예를 좋아한다는 말을 듣고는 서예 선생에게 따로 배워 점수를 땄고 정부 실습 기회가 난다는 소문을 듣자 3달 전부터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이미 이때부터 그녀는 장차 정치 무대에 서기 위한 발판을 마련하고 있었습니다. 1994년 졸업을 마친 중양은 우수한 성적과 교내 활동을 발판으로 구이양시 공청단에 들어갔습니다. 그녀의 시작은 다른 동기들보다 훨씬 높은 곳이었습니다. 평범한 사원으로 시작했지만 무려 11년 동안 공청단에서 차근차근 경력을 쌓았습니다. 스스로 두 가지 원칙을 세웠습니다. 말은 아끼고 행동은 과감히, 많이 보고 적게 드러내자. 모든 문서를 몇 번씩 확인했고 행사 하나하나도 직접 현장 답사를 하며 꼼꼼히 준비했습니다. 이런 태도는 상사들에게 믿을 만한 인재라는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1999년 마침내 첫 번째 전환점을 맞습니다.
27세의 나이에 구이양 우당구 신바오 부이족 향 부서기로 발령된 것입니다. 행정부서에서 안정적인 자리를 두고 현장으로 내려가는 것을 두고 많은 사람들은 좌천이라 불렀습니다. 하지만 중양은 오히려 이것을 경력을 다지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신바오향은 교통도 불편하고 경제도 낙후된 소수민족 지역이었습니다. 부임하자마자 그녀는 마을 8곳을 모두 돌며 실정을 파악했습니다. 반년이 차에 되지 않아 지역의 모든 사정을 꿰뚫었고 생태관광과 특산 농업을 키우자는 구상을 내놓았습니다. 2000년 이곳에 온천 개발 기업이 들어오면서 50무 토지 수용 문제가 불거졌습니다. 주민들은 보상금이 제대로 나오지 않을까 걱정하며 강력히 반대했습니다. 중양은 직접 나서 기업과 협상해 보상금을 올려주고 집집마다 다니며 설득했습니다. 결국 주민들을 달래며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추진했습니다. 기업 사장은 감사의 표시로 2만 위안이 든 봉투를 건넸습니다. 그녀는 밤새 고민하다가 끝내 돌려주었습니다. 깨끗함 때문이 아니라 아직은 때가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작은 돈에 눈이 멀면 큰 기회를 잃는다. 그녀는 그렇게 판단했습니다. 이 선택은 지역에서 청렴한 간부라는 이미지를 심어주었고 동시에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권력으로 돈을 버는 건 조급해선 안 된다. 긴 호흡으로 준비해야 한다. 만약 중양의 앞부분 정치 인생이 노력과 야심으로 쌓아올린 결과였다면 2005년 이후부터 그녀의 승진은 철저히 뒷배, 즉 권력의 후견인과 얽혀 있었습니다. 그해 그녀는 구이양시 당위원회 조직부 부부장 류원신을 만납니다. 그때부터 그녀의 경력은 거의 류원신과 함께 움직였습니다. 류원신이 시펑현 당서기로 가자 그녀도 곧장 시펑현 부서기로 따라갔습니다. 류원신이 구이양시 부서기로 승진하자 그녀도 곧장 구이양 경제개발구 당공위 서기로 발령받았습니다. 류원신이 어디로 가든 그녀는 그림자처럼 따랐습니다. 이런 한 발 늦게 뒤따르는 행보는 보는 사람 누구라도 쉽게 알아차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2017년 류원신이 서남 모시의 당서기로 옮겨갈 때 중양은 더 이상 그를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이미 더 큰 힘을 가진 새로운 뒷배, 구이저우성 당위원회 상무위원이자 부성장, 당조부서기였던 리재용을 붙잡았기 때문입니다. 중양의 정치적 야심은 점점 커졌고 이전의 후견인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리재용의 비호 속에서 그녀는 일직선으로 치고 올라갔습니다. 마침내 첸난 주주장, 주당부서기, 주당조서기 자리까지 오르며 권력의 정점에 섰습니다. 단 8년 만에 6번 연속 초고속 승진, 정치판에서도 거의 전설에 가까운 속도였습니다. 하지만 권력이 커질수록 그녀의 욕망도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두고 구이저우의 측천무후라고 불렀습니다. 정책 성과 때문이 아니라 남색을 향한 끝없는 집착 때문이었습니다. 소문에 따르면 그녀가 거느린 젊은 남성은 무려 58명. 그 중에는 상인도 있었고 심지어 자기 사무실에 근무하는 유부남 부하 직원까지 포함됐습니다.
1년 365일 가운데 무려 265일이 호텔 투숙 기록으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사무실, 자동차, 심지어 들고 다니는 가방 안에도 늘 콘돔이 있었다고 합니다. 출장길에도 꼭 두세 명의 가까운 남자 부하를 데리고 다니며 사욕을 채우곤 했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그녀는 마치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버린 듯 걷잡을 수 없게 변해갔다. 겉으로는 능력 있고 당당한 여성이었지만 그 이면에는 누구에게도 말하기 힘든 끝없는 사적 욕망이 꿈틀대고 있었습니다. 사욕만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중양의 더 큰 문제는 바로 권력과 돈을 거래하는 습관이었습니다. 그녀가 쓴 방식은 단순했습니다. 손에 쥔 권력을 휘둘러 기업들의 길을 열어주고 그 대가로 막대한 이익을 챙기는 것. 예를 들어 구이양 화시구에서 근무할 때는 부동산 업체가 낙찰받도록 토지 매각 조건을 불법으로 바꿔주었고, 구이양 빅데이터 산업단지 사업에서는 거액의 뇌물을 받고 260무 땅을 특정 기업에 내줬습니다. 그 결과 기업은 본래 산업단지가 아닌 부동산 개발을 진행해 막대한 수익을 챙겼습니다. 그때 그녀의 머릿속에는 단 하나뿐이었습니다. 민생? 그건 내 일이 아니다. 그건 후임자가 알아서 할 일이다. 국민의 삶보다 그녀에게 중요한 것은 얼마나 더 챙길 수 있느냐였습니다. 초기의 중양은 겉으로는 청렴 간부인 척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의 수법은 점점 더 정교해지고 노골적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장모, 왕모 같은 상인들과 손을 잡고 무려 10년 넘게 이어진 이익 수송 사슬을 만들어냈습니다. 인맥 연결책, 외부 상인을 자신이 잘 아는 기업과 묶어주고 그 대가로 지분과 배당을 챙겼습니다. 가족 명의 주주, 동생, 여동생, 심지어 먼 친척까지 기업 주주로 올려놓고 실질적인 이익은 모두 자신이 차지했습니다. 권력 맞춤형 입찰, 직권을 이용해 입찰 조건을 바꿔 아는 기업이 따낼 수 있게 맞춤형 공고를 만들었습니다. 고리대금형 뇌물, 받은 뇌물을 지인의 대여금으로 포장해 은행 이자율의 6배에 달하는 폭리를 챙겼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그녀는 10여 년 동안 약 6천만 위안에 가까운 금액을 받아내고 불렸습니다. 한때 평범한 노동자 집안의 딸이었던 그녀는 완전히 구이저우에서 가장 탐욕스러운 여주장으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중양의 승진 뒤에는 언제나 이권 거래가 따라붙었습니다. 그녀는 단발성 뇌물봉투로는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체계적이고 지속적인 검은 돈 제국을 쌓아올렸습니다. 현장 간부 시절 그녀는 2만 위안이 든 봉투를 돌려주며 청렴 간부라는 명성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권력의 진짜 맛을 알게 된 순간 그녀는 급격히 변해갔습니다. 2008년 구이저우의 한 부동산 업자 장모를 만난 사건이 대표적입니다. 장모는 오토바이에 5만 위안을 싣고 찾아왔지만 중양은 돈을 받지 않았습니다. 대신 3시간 동안 프로젝트 문제점과 절차를 정리해줬습니다. 장모는 뒤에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그녀는 다른 관료와 달랐다. 직접 손 벌리지는 않았다.
대신 함께하면 돈을 벌 수 있다는 확신을 주었다. 결국 3달 뒤 장모의 회사는 낙찰을 받았고 20만 위안을 자문료 명목으로 중양 계좌에 송금했습니다. 이번에는 그녀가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이 순간 중양은 타락의 길에 본격적으로 발을 들였습니다. 2010년 중양은 시펑현 부서기 겸 대행 현장으로 부임했습니다. 술자리에서 장모에게 가볍게 농담을 던졌습니다. 시펑은 가난한 곳이라 앞으로 네 도움이 더 필요할 거야. 장모는 즉시 알아듣고 언제든 부르면 달려가겠다라고 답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권력과 돈의 교환은 일상이 되었습니다. 농산물 가공단지 사건. 저장의 상인 리모가 프로젝트를 따내려 했지만 이미 마감됐다는 말을 듣습니다. 실망한 그는 10만 위안을 들고 다시 찾아왔고 이번에는 장모와 합작하라는 해결책을 얻었습니다. 장모가 60%, 리모가 40% 지분으로 합작사를 만들자 행정 절차는 단 15일 만에 끝났습니다. 그 대가로 장모는 두 차례에 걸쳐 80만 위안을 중양에게 보냈습니다. 온천타운 프로젝트. 장모가 위험을 우려하자 중양은 내 동생을 20% 지분으로 넣어라. 돈은 안 내도 된다 라고 제안했습니다. 첫해 순익만 1200만 위안, 동생 명의로 배당된 240만 위안은 곧장 그녀의 손으로 들어갔습니다. 3년 동안 그녀는 총 720만 위안을 챙겼고 떠날 때가 되자 동생 지분을 깔끔히 정리했습니다. 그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돈은 직접 받지 말 것, 가족을 앞세워 우회하라. 이 방식은 이미 완벽하게 체계화되어 있었습니다. 2019년 화시구 당서기로 있던 중양. 10억 위안 규모의 상업종합단지 건설이 준비되고 있었습니다. 구이저우의 기업가 왕모가 찾아와 프로젝트를 원하자 그녀는 단도직입적으로 조건을 꺼냈습니다. 내 먼 친척 이름으로 15% 지분을 주시오. 15% 지분은 1억 5천만 위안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몫. 왕모는 머뭇거렸지만 중양은 한마디만 던졌습니다. 이 프로젝트 탐내는 사람은 너 하나뿐이 아니야. 결국 그는 굴복했습니다. 프로젝트가 아직 완공되지도 않았는데 2021년까지 이미 수천만 위안이 그녀에게 배당금으로 들어갔습니다. 2017년 중양은 새로운 방식으로 돈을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대출 사업이었습니다. 도로 공사 입찰에 나선 조모 사장은 자금난으로 은행 대출을 거절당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중양은 말했습니다. 내 친구가 돈이 있는데 빌려줄 수 있어. 이자는 시중 가격대로. 하지만 그 친구의 돈은 사실 그녀가 받은 뇌물이었습니다. 그녀는 친척명의 계좌로 500만 위안을 빌려주고 월 이자 3%라는 고리대금 조건을 걸었습니다. 당시 은행 이자의 6배였습니다. 게다가 입찰 평가 기준을 미리 알려주고 건설국의 지시에 조모의 회사를 밀어주었습니다. 조모는 낙찰에 성공했고 약속대로 이자와 함께 100만 위안의 감사금을 추가로 바쳤습니다. 2017년부터 2021년까지 그녀는 이런 식으로 세 기업에 총 2,300만 위안을 빌려주고 900만 위안이 넘는 이자를 챙겼습니다. 2021년 주장의 자리에 오른 중양은 더 이상 가릴 필요조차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같은 해 9월 20억 위안 규모의 농촌진흥 시범단지 계획이 발표되자 그녀는 곧장 장모에게 연락해 준비하라고 했습니다. 입찰 조건까지 직접 손봤습니다. 5년 이상 농업 프로젝트 경험, 구이저우 내 성공 사례 3건 이상. 이건 사실상 장모의 회사를 위한 맞춤형 조건이었습니다. 개찰을 일주일 앞두고 장모는 1,000만 위안이 든 카드를 건넸습니다. 그러자 중양은 불만을 표하며 또 다른 요구를 했습니다. 시범단지 안에 들어설 호텔은 내 여동생 회사가 맡아야 해. 문제는 그 회사에 제대로 된 자격이 없었다는 점. 결국 하청에 하청을 거듭한 끝에 공사 품질 문제까지 속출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전혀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녀가 원한 건 오직 돈뿐이었기 때문입니다. 구이양에서 시펑, 화시, 그리고 첸난까지 중양은 권력의 실타래로 거대한 검은 돈, 네트워크를 짜올렸습니다. 그 안에는 그녀의 친척, 부하 직원, 상인들까지 모두 연결돼 있었습니다. 몇 년 사이 그녀가 챙긴 뇌물 액수는 6천만 위안에 달했습니다. 그녀는 손에 쥔 권력을 끝까지 극한으로 활용했습니다. 하늘의 이치는 돌고 돕니다. 중양은 자신이 만든 이 검은 돈 제국이 견고하다고 믿었지만 무너지는 건 순식간이었습니다. 2022년 3월 그녀의 첫 번째 뒷배였던 류원신이 심각한 위법 비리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결국 그는 사형집행 유예 판결을 받았고 전 재산이 몰수되었습니다. 1년 뒤인 2023년 3월 또 다른 뒷배 구이저우 부성장 리재용 역시 같은 길을 걸었습니다. 그 역시 사형집행 유예, 전 재산 몰수. 두 개의 거대한 보호 우산이 연이어 꺾이자 중양은 더 이상 숨을 곳이 없었습니다. 그녀가 세심하게 쌓아 올린 권력과 이권의 그물은 마치 카드로 지은 집처럼 무너져 내렸습니다. 2023년 4월 18일 당시 첸난주 당부서기이자 주장으로 있던 중양은 정식으로 조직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처음 그녀는 발뺌하려 했습니다. 받은 돈을 친구 사이의 지원이라 주장하며 결코 뇌물이 아니라고 억지를 부렸습니다. 하지만 조사팀은 곧바로 그녀의 은행 거래 내역, 메시지 기록, 그리고 장모, 왕모 등 기업가들의 증언을 차례차례 내밀었습니다. 더 이상 도망칠 길이 없었습니다. 한때 최고 미녀 여주장으로 불리며 의기양양했던 그녀는 조사실에서 처음으로 무너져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2024년 7월 29일 쭈니시 중급인민법원 중양 사건의 공개 재판이 열렸습니다. 법정에 선 그녀는 52세, 수인복을 입고 머리는 이미 희끗희끗 새어 있었습니다. 한때의 화려함은 흔적조차 없었습니다. 검찰의 기소 사실과 거액 수수 내역 앞에서 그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법원은 최종 판단을 내렸습니다. 직권을 이용해 관련 단체와 개인에게 편의를 제공했고 그 과정에서 받은 뇌물은 총 6천만 위안, 수액은 특히 막대했습니다. 판결 결과 징역 13년, 벌금 100만 위안, 불법 수익 전액 환수 후 국고 귀속 13년.
그 순간 그녀는 법정에서 참지 못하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올해 52세인 그녀가 출소할 때면 이미 65세 노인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모든 건 그녀 스스로 불러온 결과였습니다. 한때는 투자 유치의 귀재라 불렸던 인물. 그러나 결국 부패의 존벌레로 전락했습니다. 최고 미녀 여주장이라는 화려한 타이틀에서 쇠창살 뒤 죄수로 떨어진 비극. 중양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권력은 왜곡되면 욕망의 도구가 되고 욕망은 제어하지 못하면 결국 그 사람을 삼켜버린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